안녕하세요. 은퇴 후 오십 년 곽성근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약간 포근합니다. 여러분 활기차게 하루 잘 시작하시고, 그리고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하는 얘기는 목표 부분입니다. 인생의 목표, 그리고 명확한 목표. 제가 왜 이런 얘기를 드리냐 그러면, 제가 오늘이 새벽마다 제가 원하는 뭐 일기라든지 꿈이라든지 목표를 향해 적는 일기가 있습니다. 그 일기를 쓴 지 딱 일 년째 되는 날입니다. 새벽에 일어나서 쓰고 있는데, 그러면서 제가 오늘 느낀 게 뭐냐 그러면, 그 일 년 동안 쓰고 있는데 그 쓰는 목표, 명확한 목표가 무엇이냐 라는 부분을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 처음에는, 처음에 한 뭐 십 개월 이상 동안은 제일 중요한 부분은 경제적인 부분에 목표를 맞췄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이천십구 년에는 연말에는 어떻게 될 것이고, 그리고 이십일 년에는 내가 원하는 뭐 예를 들어서 빚을 청산을 하고 그리고 자유로운 몸이 된다. 아니게 되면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제가 원하는 목표를 경제적인 부분에만 맞췄습니다. 그리고 그 제가 이천십구 년 올해 들어서는 목표를 약간 수정했습니다. 목표가 단지 돈에 관련된 경제적인 목표가 아니라 제 삶에 초점을 맞추기로 했습니다. 내가 마지막에 죽음 앞에 섰을 때 어떤 모습으로 내 스스로 느낄 것이며, 내 가까이 있는 가족과 사랑하는 치-, 친구들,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어떤 모습으로 나를 이야기할까 하는 생각을 한, 잠깐 해봤습니다. 그렇다 보니 경제적인 부분은 중요하지만 제 삶의 단지 일부분이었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삶을 살면서 저는 삶에 대해서 그냥 돛단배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왜 그러냐 그러면 큰 강물이 있는데 그 강물을 따라 흐를 때 내 스스로 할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은 그 강물의 흐름에 따라 흐르는 게 지금 현재 제가 살고 있는 삶이고 여러분들의 삶일 수도 있다. 간혹가다는 내가 한번 거꾸로 그 물을 거슬러 올라가 볼까? 열심히 노를 저어서 올라가 볼까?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에서는 제가 느끼기에 흐름을 따라가되 내 삶에 진정한 목표를 어떻게 정하고 가느냐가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과 지금 뭐 이 시간에 여러분들은 뭐 주무시고 계실 분도 계시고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고 계신 분들도 있으겠지만 많은 부분은 그렇습니다. 명확한 목표가 경제적인 부분에 국한되지 말고 진짜 여러분들이 오 년 뒤, 십 년 뒤, 이십 년 뒤 그리고 생을 마감하는 그날에 어떻게 살았느냐 스스로에게 질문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더라도 진정으로 열심히 최선을 다해 살고 그 목표가 단지 없는 분들도 많이 있-, 있으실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뚜렷한 목표가 없더라도 최선을 다해서 사는 삶 속에 여러분들이나 제가 원하는 삶의 목표가 있더라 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건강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경제적인 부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남한테 인정받는 부분 상당히 중요합니다. 가족과의 사랑 상당히 중요합니다. 세상에는 중요하지 않은 일들이 하나도 없습니다. 단지 경제적인 부분에만 너무 치우치지 말고 저나 여러분들이나 각자 삶에 있어서 명확한 목표, 뚜렷한 목표, 삶의 목표를 갖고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저는 아직도 명확한 목표가 있지 않습니다. 그냥 제가 하루하루 목표를 수정해가며 열심히 살 뿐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이 어떤 목표를 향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의 꿈을 향해서, 그리고 여러분들 주위에 있는 사람들의 사랑, 그리고 건강을 위해서 하루하루 개척해 나가는 삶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의 삶은 여러분에게 가장 소중한 날입니다. 멋지게 생활하시기 바라겠습니다.